굉장히 내용 쉽게 이해가죠. 예, 다윗 군대와 예, 요압의 어, 예, 저 람몬, 암몬 자손이 서로 전쟁을 하는데 지금 다윗이 예, 마지막에 전쟁, 전쟁을 종식시키고 승리하는 장면이에요. 자, 이 장면을 통해서 그 이 장면만 가지고 그냥 얘기하면 이거 예, 그냥 읽어보면 다 끝나요. 다 쉬우니까. 근데 전 여기서 무엇을 얘기하고 싶냐면요, 구원의 오중 안전망, 안전망이라고 하는 제목을 같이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자, 구원의 오중 다섯 가지 안전망이에요. 구원의 오중 안전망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본문 말씀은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오 절과 바로 연결되는, 연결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중간에 뚝 띄어갖고 여기다 붙인 거예요. 이 도치했어요. 이런 거, 이런 걸 좀 잘 보셔야 되고, 이게 어디에 연결되는 사건, 이 오늘 사건이냐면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겁간한 사건과 그 죄를 덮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음으로 내몬 사건에 이어서 바로 연결되는 오늘 사건이 오늘의 읽은 내용이에요. 곧 랍바성 마지막 전투에 직접 참전한 다윗은 요압 장군이 모든 예, 전쟁의 승리를 다 해놓은 것을 마지막에 그 공로를 예, 자신이 예, 차지하는 겁니다. 왕이니까 곧 다윗의 승리에 취한 모습과 그리고 포로들 관리와 전리품 획득까지를 오늘 본문 말씀이 그리고 있어요. 여기서 다윗은 지금 승리의 절정을 올랐어요. 그 절정의 표시가 뭐냐면 암몬 왕의 보석 박힌 금 한 달란트 왕관을 뺏어서 자기의 머리에 올려요. 이것은 뭘 말합니까? 지금 다윗의 최고의 정점까지 올라간 거예요. 최고의 성공이에요. 그러나 최고의 성공이 영적으로 보면 지금 다윗의 죄의 최고봉을 얘기하는 거예요. 교만의 최고봉을 의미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다윗은 어때요? 우리아의 아내라고 하는 그런 사건을 통해서 처참한 죄악을 계속 지었어요. 짓고 나서 피비린내 나는 전쟁터로 와서 적군을 죽이고 적군을 함락하고, 예, 암몬왕과 그 암몬왕의 섬기는 예, 우상, 신에게 드려지는 그 모자예요. 이 모자는 한 달란트가 몇 킬로냐면요, 삼십사 킬로예요. 금 삼십사 킬로 모자를 어떻게 씁니까? 그러니까 머리에다가 씌는, 씌우는 행사를 몇 사람이 도와서 했을 거예요. 하고 돕고 머리에다 한번 올려놓고 예, 사진 한 장 찍고 이렇게 했겠죠. 예, 자, 그런 거예요. 이건, 이건 뭘 말하냐면요, 지금 다윗의 지금 현재가 최고의 성공, 영적으로 보면 지금 최고의 교만한 모습을 지금 두 가지를 다 지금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모습을 통해서 오늘, 예, 오늘 그 하나님 도대체 무엇을 우리한테 알려주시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다윗은 암몬을 쳐서 지금 승전 왕으로 예루살렘으로 지금 아주 요란하게 개선해요. 예루살렘을 떠날 때는 예루살렘에서 죄를 많이 지었으니까 몰래 조용히 떠났어요. 암몬으로 갔는데 이제 승리했으니까 뭐예요? 승리한 개선장군 입장으로 돌아오면 과거에 자신의 한 모든 잘못이 다 묻혀져 버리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대통령에 당선되면 과거의 모든 잘잘못은 전부 다 묻혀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 다윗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승리도 보통 승리가 아니잖아요. 지금 암몬 왕을 진멸했고 그 왕국을 없애버렸고 그 승리의 왕관을 가지고 들어왔어요. 다윗은 모든 것을 다 얻었습니다. 지금 밧세바를 얻었고요. 암몬 왕국까지 얻은 거예요. 그 상징이 바로 한 달란트 삼십사 킬로그램짜리 왕관이에요. 자, 개선 후에는 바로 뭐가 연결되냐면요. 오늘 십이 장 지금 이십육 절 읽었는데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그 내용이 연결되는 거예요. 그 내용을 잠깐 얘기해야 오늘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잠깐 얘기할게요. 자, 그 요, 이 딱 이제 갔더니 개선하고 승리하고 이제 왔어요. 예루살렘 돌아와갖고 이제 모든 자기가 잘못한 붙여졌고 자기의 모든 승리가 있는 거예요. 너무나 기분 좋잖아요. 기분 좋은 그때 갑자기 예, 우울한 스토리가 생겼어요. 갑자기 나단 선지자가 뿅 하고 나타난 거예요. 나단은 어떤 사람이냐면 다윗의 사울왕에 대한 그 피난길을 같이 함께 하면서 엄청나게 예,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서 돕고 그렇게 인도해줬던 좋은 선지자예요. 그가 갑자기 예루살렘에 온 겁니다. 반갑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주 껄끄럽잖아요. 다윗은 좀 승리에 취해서 절정의 기쁨에 사로잡혀 있었는데요. 이런 시기에 갑자기 이제 하나님의 선지자가 나타난 거예요. 그는 다윗을 보자마자 어때요? 분노하지 않아요. 혼내지도 않고 야단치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더 이상하잖아요. 대신 한 이야기를 조용조용 풀어요. 자, 그 얘기는 뭡니까? 다 나단의 이야기예요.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살고 있어요. 한 사람은 부자예요. 한 사람은 아주 극도로 가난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부자에게 어느 날 한 손님이 찾아온 거예요. 손님이 찾아오니까 그 부자는 어떻게 손님을 대접해야 되잖아요. 대접하기 위해서 양을 잡아요. 근데 양을 잡는데 이 손님이 가만 보니까 자기의 양을 잡지 않고요. 저 가난뱅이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양을 가서 뺏어와서 그 양을 잡는 거예요. 그 양을 어때요? 그 가난한 사람한테 그 양은 전 재산이며 자기 딸과 같은 존재로 성경에 이렇게 나와요. 자기 목숨과 같은 양을 뺏어 갖고 온 거예요. 그것을 빼앗아서 죽여서 그걸 접대한 거예요. 그 이야기를 나단 선지자에게 하니까 다윗이 기가 차잖아요. 너무 화가 나잖아요. 도대체 이렇게 나쁜 놈이 어딨어. 그래서 그 잔인한 인간을 다윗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으로 죽이겠다 그래요. 그 내용 잠깐 읽어드릴게요. 사무엘하 십이 장 오 절 육 절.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부자 때문에 노했어요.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 새끼를 네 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한지라. 보세요. 얼마나 다윗이 반듯합니까? 의협심과 정의감의 사람이잖아요. 불의를 보면 참지 못하잖아요. 더군다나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상대에게는요, 자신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덤벼든 사람이 다윗이에요. 그런 다윗이 지금 화가 머리 끝까지 난 겁니다. 그래서 그 부자를 찾아서 죽일 듯이 자기가 지금 막 나단을 막 몰아붙여요. 어떻게 한편으로는 나단이 지금 이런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았나 할 정도로 막 지금 나단을 돕겠다는 듯이 막 나서요. 도대체 어떤 일이냐고 막 그렇게 하다 보니까 갑자기 나단이 표변하더니 얼굴색이 변하더니 뭐래요? 우레와 천둥 같은 목소리로 다윗에게 호통쳐요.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네가 그놈이야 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 가난한 자의 양 한 마리를 뺏어서 부자가 예, 손님을 접대하고 죽인 바로 그 사람이 너야. 이제 그 내용은 기니까 제가 안 읽게 사무엘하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 나와 있어요. 자, 이 얘기를 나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니까 어떻게 돼? 비로소 다윗은 여기서 정신이 번쩍 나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승리에 취해서 모든 것이 개선 장군의 그 깃발 아래 모든 죄가가 정말 묻혀진 줄 알았는데 이런 좋은 잔칫날, 이런 좋은 기쁜 날 나단 선지자가 와서 저렇게 호통치니까요. 갑자기 자기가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지금 자신의 죄는 여전히 살아있으며 자신은 지금 사형에 해당되는 죄를 지금 예, 짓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나단의 그 음성을 듣자마자 다윗은 옷을 다 갈아입고 제 위에 앉아 마당에서 일주일을 금식하며 금언하며 거기서 통회 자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저 흉악한 예, 죄의 토소를 다 받으셨어요. 다윗의 일주일간 죄의 토소를 다 받으시고 그의 죄를 다 씻어주신 거예요. 그를 더 이상 뭐예요? 죄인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다시 아들로 회복시켜 주셨어요. 보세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우리가 바로 다윗 같은 자잖아요. 어, 저렇게 인간 이하의 죄를 짓고서도 아무렇지도 않게 뻔뻔하게 우리가 그냥 먹고 마시던 자가 우리잖아요. 다윗의 저 진노의 대상은 사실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의 아들임을, 진노 심판에 갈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임을 다윗을 통해서 다시 확인시켜 준 겁니다. 곧 죄인의 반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를 통하여 우리를 다시 그의 아들의 반열로 회복시켜 준 거예요. 이게 은혜예요. 이것은 우리의 인간됨과 우리의 반듯함 여기서 나온 게 아니고요. 바로 어디서 나왔어요? 하나님의 계획에서 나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속성에서 나온 겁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요 절대로 죄 중에 살다가 지옥 심판에 이르도록 방치하지 않으셔요. 하나님은요 지금 이 다윗의 이 사건을 통하여 우리에게 구원에 관한 다섯 가지 안전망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다섯 가지 안전망은 어느 한 군데 안 걸린다 할지라도 걸려요. 그러니까 구원은요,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취소됐는가, 내가 구원을 받았나 안 받았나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 구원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우리한테 주시기를 원하시냐면 구원에 대한 다섯 가지 안전망을 하나님 철저하게 해놓으신 거예요. 자, 그 다섯 가지 안전망을 얘기할게요. 자, 첫 번째, 다윗은 이런 사건으로 볼 때 뭐예요? 전적으로 타락한 자예요. 다윗은. 다윗이, 여기 다윗은 우리예요. 다윗은 전적으로 타락한, 전적으로 부패한 인물이 다윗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왜 그러냐면 아담의 원죄를 그대로 이어받은 자라고 하는 의미가 돼요. 또 다윗은 자신의 내면에서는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선한 요소가 단 한 개도 없는 것을 그렇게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에베소, 에베소 이 장 일 절 삼 절 이렇게 얘기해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보세요. 허물과 죄로 죽었던 거예요. 이렇게 왜 허물과 죄로 죽었다는 거 뭡니까? 전적 타락해서 더 이상 희망에 희망이 없다, 없는 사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떻게 됩니까? 그런 사람은 죄 아래에 있는 거예요. 자, 이런 다윗이 그런 거예요. 전적 타락. 두 번째, 다윗은 어떤 사람이에요? 두 번째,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전적으로 타락했는데 불구하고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하셨어요. 믿으십니까? 바로 이게 놀라운 거예요. 우리는 전적으로 타락했고요, 구원받을 만한 어떠한 우리한테 선한 요소가 하나도 없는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다윗을 선택하신 거예요. 이게 구원이에요. 다윗을 선택하셨다는 것은 바로 여러분과 저를 선택한 거예요. 바로 다윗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선택을 받은 거예요. 이거는 어떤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 왜 저를 선택하셨습니까? 몰라요. 우리한테는 찾을 수가 없어요. 말라기서 일 장의 말씀이 그거예요. 내가 예, 야곱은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노라. 왜요? 몰라요. 우리는 몰라요. 하나님이 예, 야곱을 사랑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셨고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신 거예요. 그래서 선택하셨어요. 자, 그래서 에베소 삼 장 일 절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되 선택하신 거예요. 자, 더 긴 말씀 제가 안 읽을게요. 자, 세 번째요. 세 번째는 죄인 다윗이, 예, 아까는 하나님께서 무조건적인 선택을 받았잖아요. 선택을 받아서 어떻단 얘기예요. 선택을 받았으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이 바로 구원의 안, 오중 안전망의 세 번째는 뭐냐면 바로 속죄를 받은 거예요. 죄가 해결된 거예요. 나는 죄를 막 뭐 내 통회 자복한 것도 아니고 난 내 죄가 다 생각나고 전부 다, 전부 다 뱉어낸 것도 아닌데 내 죄가 해결된 거예요. 보세요. 그러니까 보세요. 우리는 나의 감정이나 나의 상태나 내가 충분하게 죄를 회개했다고 하는 그런 나의 느낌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것에 의해서 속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속죄는 내가 얼마나 신령과 내가 얼마나 진정으로 내 죄를 토해냈느냐, 얼마나 어려서부터 생각나는 모든 걸 다 토해냈느냐, 여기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 속죄 문제에 대해 해결되는 거 아니고, 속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바로 우리의 속죄가 결정된 거예요. 그럼 뭐예요? 내가 애쓰고 내가 막 땅을 치고 막 금식을 하고 그거랑 상관이 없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선택을 입은 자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효력이 있는 거예요. 세상 모든 사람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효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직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 하나님이 사랑한 백성만 예수님의 십자가가 효력이 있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이것 때문에 많은 교파가 갈라진 거예요. 근데 안타깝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반대로 하나님의 선택을 입지 않은 사람에게는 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효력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그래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의 속죄가 무한하지가 않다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속죄도 아 제한적인 속죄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를요. 자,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라. 예수님이 그러신 거예요. 내가 모든 세상 사람 다 구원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보내주신 자들만 내가 속죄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상 모든 사람은 구원과 관계없어요. 저렇게 살다 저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이 이렇게 힘들고 고독해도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계속 신앙생활 하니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참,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는 다윗은 이 하나님의 구원하신 이 은혜에 대해서 다윗이 결코 거부하거나 저항하거나 난 안 받겠습니다 노 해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자, 다시요. 다윗이 아, 하나님 난 그 구원 안 받을래. 난 필요 없어요. 난 세상 나가서 살래. 그래도 하나님의 구원은 이마, 하나님의 선택한 사람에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놀라운 은혜잖아요. 보세요. 곧 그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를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받은 사람은 거부할 수도 없고요. 저항할 수도 없어요. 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불가항력적인 은혜인 거예요. 은혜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은요, 항상 하나님의 선택하신 백성에게는 항상 효력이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효력이 없어요. 왜요? 세상 사람을 하나님이 부르시지 않았기 때문에 효력이 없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구원은요, 속죄는요, 제한적인 거예요. 아니, 모든 사람이 세상에 다 속죄, 구원을 받았고 예수님의 속죄 피가 다 유효하다면 교회가 왜 필요해요? 예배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서 뭐, 왜 뭉치는 이유가 뭡니까? 교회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해결이 안 됩니까? 옛날에 어떻게 해요? 감신대 변선환 학장 교수, 변선환 학장 같은 분, 저 어려서 저희 교회 많이 오셔서 설교 많이 했어요. 이분 뭐라, 교회 밖에도 구원이 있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분은 보편소, 보편속죄를 얘기해요. 보편적으로 모든 세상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고 하나님이 사랑하셨기 때문에 다 구원해 준다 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그거 믿게 되면 교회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럼 교회가 없어지면 뭐예요 지금? 예수님한테 전면 전적으로 반박하고 들이대는 거잖아요. 참.
다 그래서 예수님 그랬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온 분은요, 어떻게 돼? 하나님이 선택하셨고 하나님이 예수님께로 보내주신 분이에요. 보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십자가의 예, 대속의 사역을 통하여 우리의 죄를 해결해 준 겁니다. 자, 하나님의 이 불가항력적인 은혜 때문에요, 죄인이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어디로 도망을 가든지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추적하셔요. 세상 사람은 관심 없으니까 안 해요. 마치 형사가 죄인을 예, 추적하잖아요. 근데 죄인인 형사가 추적하는 것은 형벌을 주기 위해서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을 추적한 것은 뭐예요? 구원을 주시려고 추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를 좀 놔뒀으면 좋은데, 그런데도 보세요. 여러 가지 경로로 하나님 믿게 됐잖아요. 사업에 부도나서, 아니면 예, 아파서, 아니면 여러 가지 뭐 사건 사고에 연루돼서 거의 그렇게까지라도 해서 주신 이유가 뭐예요? 구원시켜 주시려고. 하나님이 끝까지 그 성도에 대한 포기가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선택하셨기 때문에. 자, 그래서 하나님은 죄인은 이 하나님의 이 은혜를, 하나님의 이 열심을 이길 자가 아무도 없어요. 이 은혜가 다윗을 사울의 손에서 건졌고요, 블레셋 손에서 건졌고요, 그리고 암몬의 손에서 건졌고, 그리고 그 밧세바의 그 처참한 죄악으로부터 예, 건져낸 겁니다. 보세요. 예수님은 죄인 한 명을 찾아오셔서 그에게 구원을 주시기, 주시고자 하시는 그 열심이 있는 거예요. 그 열심을 누가 막아요? 사탄도 막, 막지 못해요. 성경은 전부 이렇게 해요. 하나님께서 그의 애타는 심정으로 그의 백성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열심, 예수님의 열심에 관한 이야기예요. 자, 다섯 번째요. 구원의 오중 안전망 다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은 그가 이렇게 선택하신 백성에 대해서요, 끝까지 에이에스를 끝까지 에이에스를 하세요. 뭐, 뭐 자동차는 뭐 십만 킬로, 뭐 십 년, 이십만 킬로 뭐 이런 끝에밖에 안 해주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에이에스는요, 무한하신 거예요. 끝까지 그 선택하신 백성에 대해 구원의 에이에스를 끝까지 놓치지 않아요. 곧 어떠한 어려움이 따더라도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끝까지 인도하셔요. 곧 하나님이 시작하신 구원을 하나님이 끝까지 완성시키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이 선택한 그 백성을 끝내 꽉 예, 데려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일날 그걸 끈을 매고 같이 간다 이렇게 표현했는데, 맞아, 이걸 쉽게 표현하려고 그런 거고, 예, 제대로 얘기하면요, 신학적으로 견인이라고 해요. 견인. 같이 데려가는 거예요. 견인차 있잖아요. 고장나면 견인차가, 레카가 뒤에 고장난 차를 매달고 가잖아요. 이게 견인이에요. 그렇게 해서 가는 거예요. 우리가 고장나고 우리가 부, 부족하고 내가 교회 나가고 싶지 않고 내가 이것저것 핑계대고 막 게으름 피우고 싶어도 성령님이 나를 계속 견인차가 고장난 차를 끌고 같이 끌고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의 구원은 나의 상태와 상관없어요. 성도에 대한 하나님의 이 사랑의 견인 때문에 성도는 자신의 상태와 상관없이요, 언제든지 이 구원은 내가 지키는 거 아니에요. 성령님이 지켜주시는 거예요. 내가 상태가 좋으면 어 내가 구원받은 것 같고, 상태가 나쁘고 막 죄를 지면 내가 구원 안 받은 것 같아요. 아니요. 구원은 나의 상태와 상관없고요. 내가 많은 죄들을 짓는 것과도 상관이 없어요. 죄는요, 언제나 예, 레카차가 고장난 차를 끌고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말씀에 대해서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깊음이나 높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뭐예요? 성령님이 우리를 구원으로 계속 견인해가는 이 과정을 누구도 막을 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내가 상태가 나빠, 내가 부도가 났다, 몸이 아프다, 뭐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 권사들이나 누구도 이걸 해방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우리의 구원은요, 안전한 거예요. 우리 구원은 이렇게 다섯 가지에 걸쳐서 촘촘하게 우리의 구원에 대한 안전망이 다 갖춰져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내가 구원 받았냐 안 받았냐 이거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 자꾸만 내가 컨디션이 좋고 영적인 상태가 좋을 때는 구원 받았고 신이 나는데 내가 갑자기 하는 일도 안 되고 뭐 이것저것 막 꼬이고 밤낮 나가면 왜 이렇게 나한테 시비 거는 사람이 많고 늘 싸우고 막 우울증이 걸리다시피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 난 구원 안 받았구나. 하나님 날 미워하시는구나. 이래요. 자기 상태 보고 전부 다 사람이 다운돼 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아니에요. 아니고 구원은 내 상태와 내 조건과 내가 이루는 게 아니잖아요. 전적으로 하나님이 하신 거란 말이에요. 자, 이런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 때문에요, 다윗의 구원은 완전한 구원인 거예요. 다윗이 완전한 사람이 아니라 다윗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믿습니까? 우리가 완전한 게 아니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이 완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완전하기 때문에 이렇게 오중의 안전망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은혜빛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 완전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가 받은 겁니다. 이 구원은 하나님의 것이기에 어느 누구도 구원을 뺏어갈 수도 없고요, 취소시킬 수도 없어요. 우리가 이런 완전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사탄은 내게 있는 이 구원을 절대로 뺏어갈 수 없고요, 취소시킬 수도 없어요. 심지어는 다윗처럼 저렇게 흉측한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성도도 이런 흉측한 죄 질 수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의 구원만은요, 절대로 빼앗아갈 수 없어요. 이게 지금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생각과 다른 거예요. 하나님은 그 구원을 지키기 위해서요, 저렇게나 다윗을 떠나지 않고 계속 돕고 계시는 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구원을 입은 자는요, 죄를 안 짓는 자가 아니라 그 지은 죄를 회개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내가 죄를 안 지겠다 말보다는 저도 중요하지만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내가 회개하는 게 중요해요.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을 의지해서, 요한일서 일 장 십 장 말씀이에요. 내가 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 늘 십자가의 보혈에 의지해서 자기의 죄를 들여다보고요, 그걸 죄를 토하고 예, 씻어내는 자예요. 그런 일이, 그런 일에 저 다윗이 우리의 예, 본이 되는 겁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로 이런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인생에서 구원받아도 소중한 것은 없어요.
우리의 건강, 우리의 재물, 우리의 소유, 우리의 가족 다 조금 있으면 헤어져요. 그러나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건 뭐예요? 구원이에요. 하나님 주신 그 구원을 가장 소중하게 여러분 여기셔야 돼요. 어떻게 보면 내 목숨보다도 소중한 겁니다. 왜요? 구, 구원은 그만한 가치가 있는 완전한 생명, 영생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구원에 대한 자부심으로 매일을 기쁨으로 살아가는 은혜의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이렇게 구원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빠져나갈 수 없는 그물 다섯 개를 가지고 큰 그물부터 촘촘한 그물까지 다섯 개의 그물을 통과할 수 있는 물고기가 없을 정도로 철저하게 구원의 완성을 해놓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자꾸만 나를 바라보고 환경을 바라보다 보니까 내가 구원을 안 받은 것 같고 내 구원이 취소된 것 같고 나는 구원과 머나먼 사람 같고 자꾸만 자기의 상태를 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해놓으신 바로 이 다윗이 죄의 정점에 있을 때에 다윗에게 바로 이 죄를, 교만의 죄와 그 모든 죄를 회개케 하셔서 다윗으로 하여금 다시 회복시켜 주심을 회복, 회복시켜 주신 주님을 오늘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다윗도 이런 처참한 상태에 가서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다시 회복되었듯이 우리가 어떠한 죄의 나락에 빠져있다 할지라도 전부 다 회복되고 전부 다 다시 하나님의 아들의 반열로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어떠한 위경을 만나든지 어떠한 슬픈 일이 있든지 간에 어떠한 아버지 하나님 죄의 암초에 걸리든지 간에 그것 때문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그것 때문에 자기의 구원을 의심하지 않게 도와주시며 늘 확신감과 자신감과 늘 떳떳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자의 그 믿음의 고백을 하며 살아가는 주의 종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지켜주시고 가고 오는 모든 길을 하나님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어떠한 일을 만나든지 간에 사건과 사고 없도록 지켜주시며 안전하도록 하나님 우리 성도들 전부 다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